자, 일단 오다리는요, 몸 팔 타세요. 네, 오다리는 다리에 있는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다리에 작동하는 근육은요, 대퇴근막 장근하고 장경인대가 오다리에 작용하기 때문에 하지에 있는 근육이 풀어지지 않으면 안 되고, 오다리의 문제의 실질적인 문제는요, 무릎이 아니고요, 대퇴골두예요. 대퇴골두의 문제가 오다리의 문제를 일으키는 거지, 무릎 자체에 대퇴골, 경골, 비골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대퇴골두이기 때문에 대퇴골을 풀어주기 위해서 하지의 근육을 전체적으로 풀어줘라. 이 근육을 풀어줄 때 손으로 풀어줘도 좋은데, 손으로 풀어주기에는 너무 깊은 곳까지 못 풉니다. 그래서 발을 풀어주시세요. 발을 들었다 놨다 하게 되면 근육은 계속 수축을 해버려서 안 돼서 다리를 들면 안 되고 미끄러지듯이 칼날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칼날로 회를 뜨듯이 이렇게 마사지 해주셔야 돼요. 쭉 다리 근육을 먼저 풀어라. 풀어주고 또 다리 근육을 충분히 최소한 6회 이상 이 종아리를 풀어줘야 됩니다. 우리 인체의 근육량의 80%는 하지에 있기 때문에 하지의 근육을 푼다는 것은 혈액순환과 연관이 되고 정맥순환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하지의 근육을 충분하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하지의 근육을 충분히 풀어줘라. 하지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제일 또 많은 곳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이게 고관절이거든요. 고관절을 먼저 좀 풀어주셔야 됩니다. 고관절 풀어주는 방법은요, 먼저 중둔근 내에다가 팔꿈치를 대고, 두 번째는 어깨가 나가서 팔을 45도 틀어서 이 라인을 충분히 깊게 풀어줘야 됩니다. 다시 합니다. 일자로 중둔근에 놓는다. 2번은 어깨가 나간다. 3번은 45도를 튼다. 당겨와서 그 다음에 깊게 풀어줘야 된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풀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 좌골 라인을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좌골에 팔을 걸고 좌골을 끊어주셔야 돼요. 좌골을 끊어주는 관리를 몇 차례 해주셔야 됩니다. 반대쪽은 똑같이 와서 해주시면 돼요. 중둔근을 풀어라, 좌골을 풀어라, 하지의 근육을 풀어라는 전제 조건이 있는 다음에 이제부터 있습니다. 자, 일어나십시오. 자, 여기 와서 앉습니다. 자, 수건 2개 갖다 주세요.
저 가방에 있습니다. 저 의자에 있는 가방.
네, 수건 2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주세요. 자, 수건은 몸 상태에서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관절 부분을 이렇게 무릎에다 끼고요. 주세요. 무릎에다 하나, 발목에다 끼고요. 하나는 그래서 무릎에다가 댑니다. 된 상태로 제일 먼저 무릎 위에를 하나 묶고 무릎 밑에를 묶고 발목 위에를 묶습니다. 먼저 맨 처음에 이제 무릎 위를 묶어서 관절 부분에 틀어짐을 막고, 두 번째는 무릎 밑에 묶습니다. 무릎 밑에 최대한 세게 묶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무릎을 묶고 자는 거는 안 돼요. 자다가 일어나면 또 다른 그 부상을 방지가 생길 수 있어서 무릎을 묶고 자는 거는 안 됩니다. 끈으로 묶고 자는 건 안 되고, 세 번째는 발목을 묶습니다.
자, 일어서 보세요. 차렷자세 쓰세요. 자, 이제 이분은 제가 시킨 대로 아랫배를 살짝 내미시고요. 몸을 조금 아랫배를 내미시고, 지금 팔을요, 그대로, 발을 좀 더. 자, 보시면 제가 양쪽 팔을 뻗으면서 뒤꿈치 들면서 아랫배를 내밉니다. 하나, 둘, 그 순간 엉덩이 부분에 힘을 주면서 항문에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자, 이분 300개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꿈치 쭉 들으세요. 아랫배 내밀으세요. 엉덩이 힘 주세요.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엉덩이를 조이듯이 힘 주셔야 돼요. 자, 이거는 오다리 X다리를 한 번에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오다리 X다리 교정법입니다. 쭉쭉 하세요. 일명 오다리 X다리를 우리는 휜다리라고 합니다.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둘, 셋, 넷,
자, 100개까지 해볼게요. 하나, 쭉쭉 힘주세요. 쭉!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예순, 61, 62.
쭉! 힘 주세요. 아랫배 힘 주세요. 쭉!